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라. 치유. 루이스 L. 헤이 지음, 박정길 옮김, 도서출판 나들목 출판. 이 책을 통해 당신이 가치 있는 존재임을 깨닫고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루이스 L. 헤이. 우리 몸에 발생하는 질병들은 우리가 만든 것이다. 화를 풀면 암도 고칠 수 있다. 우리는 과거에서 벗어나서 나에게 잘못한 모든 사람을 용서해야 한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말로 사랑할 때 우리의 인생은 잘 풀리게 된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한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그러나 인생은 항상 변한다. 시작도 끝도 없으며 끊임없는 반복만 있을 뿐이다. 인생은 결코 멈춰 있지 않으며 매 순간이 새롭다. 나는 나를 만드는 힘을 갖고 있으며 이 힘은 내가 처하게 될 상황을 만들어갈 힘을 나에게 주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이 힘을 조종할 수 있으며 이 힘을 가졌다는 사실에 기뻐한다. 인생의 매 순간은 새로운 시작점이며 지금 이 순간은 지금 여기에 서 있는 나의 새로운 시작점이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우리가 하는 생각과 말이 우리의 미래를 만든다. 인생은 매우 단순해서 우리는 주는 대로 받는다. 우리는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변해간다. 우리 모두가 자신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책임이 있다. 그 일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상관없이 우리가 하는 모든 생각이 미래를 만든다. 인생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은 그대로 현실이 된다. 잠재의식은 자신이 믿는 바를 따른다. 자기 자신과 인생에 대한 생각은 현실이 된다. 그리고 생각은 우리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으며 무한하다. 나라는 존재 자체가 나의 생각을 그대로 반영한다.
우리는 어른이 되어서 자신이 어릴 때 경험한 대로 집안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경향이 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우리는 가정에서 어머니와 아버지와 맺었던 관계를 되풀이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는 부모가 우리를 대했던 방식으로 우리 자신을 대한다. 부모와 똑같은 방법으로 자신을 꾸짖고 벌을 주기도 한다. 하지만 그것은 부모 탓이 아니다. 우리 모두는 희생자의 희생자이다. 부모 또한 희생자라고 할 수 있다. 부모들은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주지 못했을 것이다. 당신 어머니나 아버지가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몰랐는데 어떻게 당신에게 자신을 사랑하라고 가르칠 수 있었겠는가? 그들은 자신들이 어릴 때 배운 대로 최선을 다해서 자녀에게 그대로 했을 뿐이다. 당신에게 그런 행동을 한 사람들 역시 지금의 당신과 마찬가지로 두려웠을 것이다. 지금 이 순간까지 당신이 경험한 일들은 당신이 과거에 지니고 있던 생각과 믿음이 만들어낸 결과이다. 지금 이 순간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당신이 갖고 있는 생각과 믿음, 지금 하고 있는 말이다. 지금의 생각과 말이 당신의 미래를 만든다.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부정적인 사고방식에 젖어 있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힘은 현재에 있다. 당신의 사고방식은 신체적으로도 영향을 준다. 오랫동안 화를 품고 있으면 차츰 이 감정이 몸을 갉아먹어서 우리가 암이라고 부르는 병이 생기게 된다. 습관처럼 비판하면 몸에 관절염이 생긴다. 죄책감은 항상 누군가를 괴롭히고 괴로움은 몸을 아프게 한다. 두려움과 두려움에서 비롯된 긴장감은 대머리와 궤양을 일으키고 발을 아프게 하기도 한다. 용서하고 화를 풀면 암도 치료할 수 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할 때 인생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린다. 건강이 좋아지고 돈을 더 많이 벌게 되고 인간관계도 더욱 성공적이게 되며 우리 자신을 더 잘 표현하기 시작한다. 이 모든 일이 마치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일어나는 것처럼 보인다. 자신과 자신의 몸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절대 자신이나 남을 학대하지 않는다. 현재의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만 우리의 인생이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다. 자신을 사랑하려면 먼저 자신을 비난하는 것을 멈춰야 한다. 비난은 우리를 부정적인 방식 속에 가둬서 변화를 방해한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매일 매순간 내 안에 흐르는 나 자신보다 훨씬 위대한 힘의 존재를 믿는다. 나는 내면의 지혜에 마음을 열고 우주에는 단 하나의 지혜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안다. 그 하나의 지혜는 모든 의문에 답을 주고 해법을 가져다 주고 치유해주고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 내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이 나에게 이미 주어져 있다는 것을 알기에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제때에 적절한 곳에 순서에 맞게 나에게 다가올 것을 알기에 나는 이 힘과 지혜를 믿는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신이 항상 나를 이끌어주고 보호한다. 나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불안해하지 않는다. 나는 과거를 돌아보며 불안해하지 않는다. 과거는 나를 지배하지 못한다. 인생을 바라보는 관점을 넓히면서도 불안해하지 않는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대하다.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에도.
이제 나는 내가 지닌 모든 문제를 넘어서기로 결심한다. 나는 가치 있고 위대한 존재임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나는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울 준비가 되어 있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과거는 나에게 아무런 영향력을 미치지 못한다. 나는 이제 변화하는 법을 배울 준비가 되었기 때문이다. 과거는 지금 내가 서 있는 위치에 오기 위해 거쳤던 과정일 뿐이다. 나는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나의 마음의 집을 청소하기를 원한다. 어디에서부터 시작하든 상관이 없다는 것을 알기에 가장 작고 치우기 쉬운 방부터 청소를 시작한다. 나는 곧 그 결과를 본다. 이 특별한 경험은 한 번뿐이라는 것을 알기에 이 모험의 과정에 있다는 사실이 기쁘다. 나는 자유로워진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내가 내면에 있는 무언가를 내버리려 할 때에만 저항하려는 방식이 생긴다. 이제 옛 것은 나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는다. 내가 내 세상의 힘이다. 나는 삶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흐름에 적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나는 변화하는 모습을 포함해서 나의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인다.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 날마다 조금씩 쉬어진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인생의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이 즐겁다. 오늘은 멋진 날이다. 내가 오늘을 멋진 날로 만들고 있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변화는 내 인생의 자연스러운 법칙이다. 나는 변화를 환영한다. 나는 변화하고 싶다. 나는 생각을 바꾸기로 선택한다. 내가 쓰는 말도 바꾸기로 선택한다.
나는 편안하고 기쁜 마음으로 낡은 것에서 새로운 것으로 옮겨간다. 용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쉬운 일이다. 용서를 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내 자신이 자유로워진다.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기쁜 일이다. 화를 풀수록 더 많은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 생각을 바꾸면 기분이 좋아진다. 나는 오늘을 기분 좋은 경험으로 채우는 법을 배우고 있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의 인생은 끊임없이 변한다. 인생의 매 순간이 새롭고 신선하고 중요하다. 나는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내가 말하는 대로 생각한다. 나는 예전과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말하고, 다르게 행동한다. 사람들도 나를 예전과 다르게 대한다. 새로운 사고방식이 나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었다. 새 씨앗을 심는 것은 기쁜 일이다. 이 씨앗이 나에게 새로운 경험을 가져다 줄 것을 알기에 기쁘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자신을 지지하며 인생은 나를 지지한다. 내 주위에 그리고 내 인생의 모든 영역에 법칙이 작용하는 것을 본다. 나는 즐거운 마음으로 배우고 지식을 넓힌다. 나의 하루는 감사와 기쁨으로 시작한다. 나는 하루에 일어날 일을 열정을 갖고 기대하며 내 인생의 모든 것이 완벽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나는 나 자신과 내가 하는 모든 일을 사랑한다. 나는 인생의 생명과 사랑과 기쁨의 발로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알고 지내는 모든 사람과 조화롭고 균형 잡힌 관계를 유지한다. 나의 내면 깊숙한 곳에는 마르지 않는 사랑의 우물이 있다. 이제 이 사랑이 밖으로 넘쳐 흐른다. 사랑이 나의 몸과 마음, 머리와 의식, 나의 존재를 채우고 밖으로 뻗어나가 더욱더 강력해져서 나에게로 돌아온다. 사랑을 베풀수록 더 많은 사랑이 생긴다. 사랑은 끊임없다. 사랑을 베풀면 행복해진다. 내면의 기쁨이 사랑으로 표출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한다. 사랑으로 영양분을 먹이고 사랑으로 가꾸고 옷을 입힌다. 그리고 몸은 사랑으로 건강과 활기로 나에게 보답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그러므로 나 자신을 위해 편안하고 필요를 채워주며 즐거운 집을 마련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그래서 나의 창조적인 재능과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일을 즐긴다. 내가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그들을 위해 일하면서 충분한 수입도 얻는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따라서 나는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대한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베풀면 더 많이 나에게 돌아오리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내 주위에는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사람만 있다. 나의 이웃은 나를 비춰주는 거울이기 때문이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그러므로 나는 과거의 모든 경험을 용서하고 스스로 자유로워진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따라서 나는 현재에 충실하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며 나의 미래가 밝고 즐거움이 가득하고 안전하다는 것을 안다. 나는 우주가 사랑하는 어린아이고 우주는 나를 언제까지나 사랑으로 보살필 것이기 때문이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나를 창조한 힘과 함께 있는 존재이다. 나는 우주가 베푸는 풍요로움의 흐름에 동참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은 내가 요구하기도 전에 이루어진다. 신이 나를 이끌고 보호해주며 나는 자신에게 이로운 것만 선택한다. 나는 다른 사람의 성공에 기뻐하며 우리 모두에게도 성공의 길이 열려 있다는 사실을 안다. 나는 끊임없이 부를 받아들이도록 의식을 확장시키고 의식이 확장되면서 수입이 계속 증가한다. 모든 곳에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나에게 재화가 굴러들어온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내 몸을 친한 친구처럼 여긴다. 몸의 각 세포는 신의 지혜를 갖고 있다. 나는 그 지혜의 목소리를 듣고 그 값진 충고를 받아들인다. 나는 항상 안전하고 신이 나를 보호해주며 이끌어준다. 나는 건강하고 자유롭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항상 건강하다. 나는 이제 내 안에 있는 정신적인 패턴 중에서 병을 일으킬 만한 것들을 떠나보낸다. 나는 자신을 사랑하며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인다. 나는 내 몸을 사랑하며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인다. 나는 몸을 위해서 영양분이 되는 음식을 먹고 마신다. 나는 재미있는 방식으로 운동을 한다. 내 몸은 훌륭하고 놀라운 기계와 같아서 나는 내 몸을 보며 자부심을 느낀다. 나는 넘쳐나는 에너지를 사랑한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이제 사랑의 눈으로 과거를 돌아보며 과거의 경험으로부터 교훈을 얻는다. 과거에 벌어진 일을 놓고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일이다. 매 순간의 경험이 있을 뿐이다. 과거에서 현재로 나를 이끌어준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